안녕하세요. 게임을 좋아하는 추서방입니다. 오늘은 뭘 알려드릴 거냐? 이전 시간에 이제 스킬, 궁수에 관한 스킬을 보여드렸죠. 오늘은 암살자 스킬입니다. 이게 간혹 진짜 스킬이나 뭐 모션, 스킬 내용에 따라서 직업을 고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암살자 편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일부터 팔십까지 최종 스킬까지 레벨별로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스킬을 레벨업 시켜야지 배울 수 있는지까지, 그리고 내용까지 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 스킬이죠. 순간 암살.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초네요. 단일 공격기고, 두 번째가 경직은 거의 다 붙어있는 것 같아요. 스킬이. 공중사살. 아, 멋있다. 근데 확실히 이 게임이 좀 스킬 좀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아요. 세 번째, 쌍날 투척. 오, 이 다음부터 이제 레벨 팔 때 배울 수 있는 연속 절단. 오, 멋있다. 근데 근데 기본적으로 대기 시간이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이렇게 분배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섬뜩한 준비. 이건 공격력 올려주는 스킬이고요. 아, 근데 십오 초간 공격력을 올려주는데 관통이랑 치명타 재다용, 제 대기 시간이 삼십 초야. 아, 이건 좀 그렇다. 계속 쓸 수 있게 해줘야지. 십팔 렙 때 기습 공격, 이십삼 렙 때 포위 탈출. 와, 삼십오 초야 대기 시간이. 근데 이게 당겨오네. 당겨와. 사용 중 나에게 무적 적용되고 적중 시 경직과 당겨옴. 이게 피케이 할 때 좋겠네요. 피브이피 할 때. 근데 대기시간이 삼십오 초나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이십팔 렙 때 장막 속으로. 야, 대기시간이 너무 길다. 근데 지속시간은 십오 초인데 아쉽네. 삼십삼 렙 때 강행 돌파.
삼십팔 렙 때 연막 척살. 이것도 사용 중 나에게 무적 적용. 필수 스킬이겠죠. 무적이 들어가면 무조건 필수야. 한타라도 덜 맞아야 되니까. 사십오 렙에 순간 암살이 레벨이 십이 돼야 돼요. 순간 난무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오, 이거 적중시 물리회피 이십오 감소. 그리고 오십 레벨 때 집중 공세. 이건 공중사살 렙 십 렙 때 배울 수 있는 거니까 업그레이드 버전이겠죠. 오십오 렙 때 추적사냥. 이건 쌍날투척. 쌍날투척의 업그레이드 버전. 쌍날투척이 레벨이 십이 돼야 됩니다. 이거, 이거 스킬 어디 무슨 게임에서 봤는데. <laughs> 그 다음 육십 렙 때 연속절단이 십 렙 되면 확인사살. 오, 개멋있다 이거. 야, 이거 진짜 멋있다. 이게 삼연계 스킬이라고 하네요. 오, 적중시 오 초간 버프 면역 및 경직, 십 초간 물방 감소. 육십오 렙 때 기도절개. 이건 기습 공격이 십 렙이 돼야 됩니다. 적중시 사 초간 침묵. 칠십 렙 때 악몽 유발. 이건 포위 탈출 십 렙 돼야 되고요. 어, 사용 중에는 나에게 무적이 적용되고 적중시 오 초간 수면 상태가 됩니다. 근데 무적은 무조건 필수 스킬이긴 한데 아쉬운 게 대기 시간이 다 길다. 다 삼십 초 이상이네. 이건 사십 초나 돼. 그리고 칠십오 렙 때 강행 돌파. 뭐야, 끝이야? 어, 대기시간 십오 초. 음, 강행 돌파 십 렙 때 정면 돌파를 배우는 거네요. 그다음 마지막 팔십 렙 때 연막 척살 십 렙을 하면 매복 습격을 배워요. 이것도 사용 중에 나에게 무적적이 되고 적중시 십 초간 공격력 구십팔 감소. 괜찮다. 어, 제 사용 시간이 삼십 초이긴 하지만 뭐 이 스킬들 다 조합해서 하면은 좀 이제 스킬 쿨 타임이 좀 나을 거예요. 오, 멋있다. 그럼 무적 스킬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네. 무적 스킬 네 개. 그래도 스킬마다 이제 명중, 방어, 공격력을 감소시키는 스킬들이 있어가지고 잘만 사용하면은 암살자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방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방어만 좀 어떻게 커버가 되면은 무과금도 할만할 텐데 아직까지 모르겠어, 암살자는 어떤 게 좋은 건지. 왜냐면 다른 타 직업이 너무 무과금한테 뭐라 해야 될까, 이제 너무 맞춰져 있다? 그렇기 때문에 암살자 추천을 안 드렸었는데 지금 A3 자체가 공속이 굉장히 빨라. 궁수를 해봤는데 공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암살자는 더 빠를 거란 말이야. 아, 이렇게 암살자 스킬 한번 둘러봤고요. 일 렙부터 팔십 렙까지 스킬이 포진되어 있습니다. 어, 다음에는 다른 직업, 나머지 이제 궁수는 했으니까 수호기사, 광전사, 마법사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직업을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직업을 고르실 때 여러가지 뭐 능력이나 이런 것도 보시고 스킬, 스킬 모션과 데미지 그리고 안에 내용들을 보셔야 돼요. 이 내용이 특출나게 좋은 직업들이 있기 때문에 피브이피랑 이제 대형 컨텐츠까지 생각을 하셔서 길드원과 함께 밸런스를 맞추셔서 직업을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게임을 좋아하는 추서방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